신약성경 삼백구십오 면 요한 삼서 일 장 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교회 앞에 광고 말씀드립니다. <clears throat> 예, 추수감사주일 다음 주일날 진행합니다. 또 김장 대청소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나오실 수 있는 분들 나와주시고 또 토요일날 함께 나오셔서 우리 열심히 교회 이제 <clears throat> 겨울 준비도 하고 또 정리도 하고 또 김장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주일날 세례식 진행합니다. 또 찬양대들 여러분들 열심히 준비하시는데 아, 좋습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열심히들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수능 보는 친구들 십삼 일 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수능 당일 기도회는 교회에서 할 마음이 현재는 없습니다. 예, 수능 당일날 교회에서 이렇게 보면 하루 종일 이렇게 기도하는 교회들이 제법 있는데 어, 저는 평소에 기도 잘하자. 그래서 우리 특, 특별히 수험생 부모님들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새벽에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험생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고 나니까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우리가 결정하게 되는데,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마음이 들기 마련입니다. 그렇죠? 예수 믿으면 엉망진창으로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어떤 마음이요? 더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마음이 우리 속에 찾아 들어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길과 진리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말하는 이 도덕을 넘어서는 겁니다. 법을 넘어서는 겁니다. 법과 도덕을 넘어선 절대 공의가 되시고 의가 되시고 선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닮고자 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바르게 살기를 원하고 바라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옆에 분들한테 한번 인사해 보세요. 당신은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시요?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담임 목사가 충청도니 뭐 어쩌겠어요. 네. <laughs> 예. 그래서 우리는 바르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드는 겁니다. 윤동주 시인이 크리스찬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바랬다, 그런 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마음속에는 우리가 누구보다도 깨끗하면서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법을 지키지 않아서 경찰서에 끌려가고 막 카메라, 카메라 플래시를 터뜨리며 그러면 사람 앞에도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서도 진짜 부끄러운 일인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 겁니다. 엄목사가 음주운전을 해서 경찰서 가서 조사를 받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우리 성도님들한테 제가 먹칠을 하는 거지 않, 않겠습니까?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마음이 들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변에 바르게 사는 사람들이 조금 여유가 있습니까? 아니면 조금 빡빡합니까? 바르게 살려는 사람은 좀 여유가 있어요? 아니면 좀 빡빡합니까? 좀 빡빡하죠. 예? 꼬장꼬장 됩니다. 예? 과메기 그 마른 것 마냥 꼬장꼬장 됩니다. 마른 오징어 마냥. 자, 지난 주간에 요한 이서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이 정확하게 균형을 이루신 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다 보니까 목사님들도 입 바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꼬장꼬장 하는 겁니다. 엄목사도 꼬장꼬장 해주려고 그럽니다. 예배 시간에 졸고 그러면 이렇게 세울 겁니다. 이제 막. 그런데 우리 하나님에게는 사랑이 있으시지요. 그렇지요? 예. 자녀가 잘 못해도 엄마는 가슴앓이를 해도 그 자녀를 질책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요? 다 알지만 사랑이 너무 커서 그런 겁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왜 살려두실까? 우리가 바르게 살아서 살려두는 게 아니라 사랑해서 그냥 기회를 계속 주시는 겁니다. 우리 에덴교회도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지요. 벌, 벌써 법으로 했으면은 우리 다 목이 날아갔습니다. 다 날아갔습니다. 자, 그래서 진리와 사랑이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 균형을 이루지 못하면 어떻겠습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아니 교회가 진리의 전당이 되는데 왜 법대로 안 해? 라고 막 주장하는 쪽이 있고, 교회는 사랑이 우선인데 왜 사랑을 베풀지 않아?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뒤죽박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온 성도들이 진리와 사랑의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 일에 우리가 힘을 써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처럼 우주 만물을 온전하게 운행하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며 별 탈 없이 갈 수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공의와 사랑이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 내 균형을 이루지 못할 때에 결국 문제가 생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요한 삼서는 그런 겁니다. 지금 사도 요한이 사랑의 사도인 그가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에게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를 한다. 사랑하는 가이오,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가이오, 진짜 사랑했나 봅니다. 그리고 나선 그에게 정말로 사랑하니까 그렇게 유명한 간절한 축복의 기도문이 그에게서 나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경 구절 좋아해요, 싫어해요? 다 좋아합니다. 왜요? 영혼도 잘되고 범사도 잘 되니까 야, 이거만한 축복이 없는 겁니다. 그렇죠? 이거만한 축복이 없어요. 그런데 요 축복 기도문은 바로 사도 요한이 가이오가 진리와 사랑을 잘 균형을 이룰 뿐만 아니고 그 진리와 사랑을 통해 바로 환대라는 일을 하였을 때에 그를 사랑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바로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 구절을 받을 때 내가 진리와 사랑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도 없이 진리를 따라 살지도 않고 사랑도 베풀지 않으면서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뭐냐? 반칙입니다. 옆에 분들한테 말합니다. 반칙입니다. 예. 그렇게 축복받으려고 하는 건 뭐라고요? 반칙입니다. 자, 이 가이오라는 사람이 어떻게 했는가? 진리를 지켜나가며 사랑을 베푸는 것, 이 사랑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지키는 일이 쉬워요, 어려워요? 에이, 안 할라 하시답니까? 뭐 쉽지만은 않습니다. 주의 계명을 지켜 나아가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런데 가이오가 그 진리의 말씀을 지켜 나갔습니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내 영적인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영적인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은 없도다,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이 무엇을 했을 때 여러분 기쁩니까? 야, 나는 네가 이것을 했으면 나는 더 기쁜 게 없겠다, 그렇게 말하신 적 있으시죠? 자녀들한테. 뭐를 했을 때, 야, 나는 네가 이것만 한다면 나는 이 이상 좋은 게 없다, 그럽니까? 뭡니까? 뭡니까? 영적인 지도자들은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을 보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떡 하나 주시면 제가 일부는 좋을 수 있을 겁니다. 일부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진짜 진리의 말씀을 이 세상 가운데서 지켜나가고자 여러분 발버둥 치고 애쓰는 모습을 볼 때에 여러분 목사는 진짜 감동하는 겁니다. 야, 내가 목사 되기를 진짜 잘했구나. 우리 성도님이 나 같은 것에 이 하나님 말씀 설교를 듣고 그 말씀을 지키겠다고, 그 진리 되신 예수님을 드러내겠다고 그 모진 고통을 당하면서 야, 행하는구나. 그런 성도님 보면 진짜 기쁜 겁니다. 승진한 것보다, 집 사신 것보다, 집 팔아서 돈 생긴 것보다 여러분들이 정말 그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을 닮고자, 그 바르게 살고자, 그 애를 쓰며 사랑을 베풀고자 그 힘쓰는 모습을 볼 때 저는 진짜, 야, 나 인생 진짜 잘 사는구나. 야, 내가 에덴교회 담임 목사 된 게 진짜 축복이구나. 그런 마음이 듭니다. 바로 사도 요한도 그런 겁니다. 가이오야, 네가 그렇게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을 보니 내가 원이 없다. 나 진짜 기쁘다. 나 눈 감아도 좋다. 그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가이오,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가이오, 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되기를 나는 간절히 기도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어떤 성도님들은 조금 그냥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다. 아니, 마음을 다해서 기도할 때 조금 힘들게 기도가 나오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생각날 때 진짜 너무 고마워서 제가 눈물이 나면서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운 마음이 너무 많이 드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런 겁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목사를 향해서 무엇을 기대하겠습니까? 우리 목사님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말씀을 살아내려고 하고 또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떻게든 사랑을 베풀려고 하는 그 모습을 여러분 보고 싶은 거 아니겠습니까? 얼굴 잘생긴 사람들은 저 드라마 보세요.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보시고, 그것도 성이 안 차면 저 방송국 앞에서 하루 종일 기다리면 연예인 볼 수 있어요. 마찬가지 목사인 저도 여러분들이 세상적으로 대통령 나오고 장관 나오고 뭐 집 사고 뭐 성공하고 뭐 다 좋을 수 있지만, 그거보다 정말 주님의 말씀을 정말 어떻게든 지켜보겠다고 아둥바둥 되실 때에 여러분, 그때 저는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랑과 진리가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저와 여러분 전체가 같이 주님 안에서 바른 길을 걸어가고 바람이 웹쪽에서 불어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장과 성숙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넘쳐날 것입니다. 넘쳐나는 겁니다. 인생의 수많은 풍파가 몰려와도 진리와 사랑 속에서 살고자 하는 우리들 속에 그것은 결코 우리에게 위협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흔들릴 때마다 우리 교회 교우들이 흔들리지 않고 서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모진 풍파를 이겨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하는 모습을 보고 사도 요한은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사랑은. 자, 계명은 어떻습니까? 나그네 고아와 과부를 여러분 돕고 환대하는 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것이다. 가이오가 여기 나그네 된 자들이라고 그럽니다. 그때 당시에 순회를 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무명의 전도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 해외 선교사님들을 가만히 보시면 어느 교회에서 후원을 받아가지고 후원받아서 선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재정적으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아무런 재정적 지원 없이 홀로 그냥 선교지에서 무명으로 전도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도 요한은 가이오가 바로 그 순회 전도를 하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을 가이오가 환대하여 주고 그들에게 물질을 주고 먹을 것을 준 것에 대해서 너무나 그는 고맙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이 이랬잖아요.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럽니다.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어야 되기 때문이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뭐예요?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병들, 군사들인 겁니다. 그렇죠? 진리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목이 칼이 들어와도 예수님을 부정할 수 없는 사람들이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주일 성수를 해야 되는 것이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해야 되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 진리를 위해서 살아가는 나그네 된 순회 전도자들을 당연히 마땅히 영접하는 것이, 받아들이는 것이 마땅하다. 그것이 진리와 사랑을 향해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여쭤보겠습니다. 정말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사람이, 무명의 사람이 그냥 예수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고 치십시다. 그 사람이 우리 교회에 들어왔다고 치십시다. 그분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잘 받아들여야 되겠죠? 네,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 사람이 신천지인지 구원파인지 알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즘 신학계에서 무슨 단어가 화두로 올라오면 바로 환대라는 단어가, 환대라의 환대의 신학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우리 신학계에서, 우리 한국교회 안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코로나를 겪으면서 교회 나오기 어려워지고, 자, 그 다음에 윤석열 정부 통해서 어찌됐든 나라가 국론이 분열이 됐습니다. 그렇죠? 교회 안에도 보수 기독교인이 있고 중도 기독교인이 있고 진보 기독교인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때요? 이게 같은 크리스찬끼리, 진리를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들끼리 정치 때문에 서로 마음이 닫아지고 서로 싸우고 대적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를 위해서 힘쓰는 사람들을 양팔 벌려서 환영을 하고 영접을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지금 우리 진리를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들끼리 서로 마음이 좁아지고 서로를 밀어대고 서로를 위해서 손가락질을 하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이 우리 환대해야 된다, 마음을 열고 영접해야 된다는 그 이야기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의 마음은 코로나 전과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은 타인을 향해서 마음이 점점 열려지고 계십니까? 닫아지고 계십니까? 어떠세요? 그거를 구분하는 방법은 쉽습니다. 뭐냐? 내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전보다 더 늘어난 사람이 있고 줄어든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자, 사람을 내가 받아들인다고 치십시다. 그러면 사람은 같지 않기 때문에 나와 다릅니다. 그 사람을 영접한다는 일은 사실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사람들이 많아지고 기도 시간이 늘어난다는 뭡니까? 내가 점점 더 사람을 받아주는 환대의 사람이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뭐냐? 진리와 사랑을 향하여서 행하는 사람들은 결국엔 우리는 환대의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친구가 더 늘어난다는 것이지요. 세상 친구를 말하는 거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로 그 사람들을 품기 시작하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진리를 위해서 살다 보니까 꼬장꼬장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구절 말씀 보니까 교회 안에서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이런 겁니다. 교회 안에서 저 사람은 받아들일 수가 없어. 저 사람은 의심스럽다니까 받으면 안 돼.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그때 당시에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영접하여 받아들이는 그 성도들까지 막 나무라는 겁니다. 그 사람 받으면 안 된다니까. 그렇게 해서 맞아들이지도 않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사람들을 나무랬던 바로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이 그 당시에도 교회 안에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자여, 그것은 악한 거니 그것을 본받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그래서 여러분 진리와 사랑, 주의 진리를 따라 살고자 하시면 여러분들은 타인들을 향해서 더 마음이 열려지고 더 환대의 사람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냐? 우리 시대가 점점점 환대의 문화가 없어지는 시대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는가? 우리 집에 놀러 오는 것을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우리 집에 놀러 오는 것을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이장로님, 저는 저희 사택에 오시는 거 환영하지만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오시는 거 좋습니다. 제 마음대로 결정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부임해서 대심방을 했습니다. 저는 그럴 줄 알았습니다. 반도 심방 안 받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반도 심방을 안 받았습니다. 알죠? 마음이 좋아졌습니다. 목사님한테 새로운 목사를 내가 어떻게 믿고 우리 집안을 보여줄 수 있어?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전 그럴 줄 알았습니다. 내년에는 다시 대심방 또 할 겁니다. 집안 문 안 여신 분들 여실 준비하고 계십시오. 오늘 말씀이 진리와 사랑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다? 환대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니, 자기 교회 섬기는 목사님이 심방 오겠다는데 문을 열어야 됩니까? 닫아야 됩니까? 자물쇠를 하나 더 달아야 되겠습니다. 구만 원이면 달아줍니다. 어떠세요? 이게 어려운 겁니다. 왜 내 인생에 네가 들어오려고 그래? 이게 싫은 겁니다. 이게 싫다고요. 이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네가 진리와 사랑의 하나님을 네가 아느냐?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해서 몰아칩니다. 우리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마음 닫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열어라 그러는 겁니다. 에덴의 성도들아, 마음을 열어라. 환대해야 된다. 그래야 된다입니다. 여러분 장사하시는 분들, 식당 하시는 분들, 여러분 손님들 많이 들어오고 싶어 하잖아요. 어때요? 진짜 딱 손님 들어오는데 마음이 안 듭니다. 아우, 야, 너는 나가라. 너한테 음식 안 팔아도 된다. 그래도 어떻습니까? 웃으면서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이럽니다. 어서 오십시오 손님 그럽니다. 하물며 사랑과 진리의 하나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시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환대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환대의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은 어떡합니까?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한 거야. 그런데 새로운 담임 목사한테도 집안 문을 안 여는데 무슨 환대의 교회가 되겠습니까? 부흥할 생각을 끊으십시오. 교회가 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어려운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보십시오. 예수님은 두 팔 벌려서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이 값없이 나오라 그러셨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받아주겠다 이 말입니다.
목마른 사람들, 돈 없는 사람들, 양식 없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찾아왔을 때 여러분 뭐라고 그럴 겁니까? 야, 이루는 교회 가라. 죄송합니다. 야, 저 딴 교회 가라. 그럴 겁니까? 삭개오가 평생 돈을 모았지요. 예수님이 내가 네 집에 가야 되겠다 그랬습니다. 삭개오가 어떻게 합니까? 삭개오가 급히 내려와 기쁘게 영접했다 그럽니다. 기쁘게 영접했다 그럽니다. 여러분, 제가 심방간도 할 때 목사님 너무 기쁩니다, 기대합니다. 그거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바라지도 않아요. 심방을 여러분 안 받으시면 제가 여러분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 기억이 안 납니다. 새벽에 가물가물합니다. 근데 심방 다녀온 집들은 그래도 기억이 납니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에덴의 모든 성도님들을 환대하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아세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을 환대하려고 제가 애쓰고 있습니다. 성격이 좋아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나이가 젊은데도 조금 들어가니까 누가 내 인생에 갑자기 들어오는 게 싫습니다. 아이, 귀가 아파요. 피곤합니다. 그럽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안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칠 장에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식사 초대를 예수님 받았습니다. 그런데 죄인이라고 불렸던 한 여인이 예수님 앞에서 향유를 닮은 옥합을 깨뜨려 버리니까 시몬이 속으로 이 사람이 선지자라면 그 여자를 뭐라고 해야 되는데 가만히 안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그 시몬에게 뭐란 줄 아십니까? 야, 너는 내가 너희 집에 방문을 했는데 왜 손 씻을 문도 주지를 않았다. 너는 나를 환대하지 않았다. 라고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 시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작은 자에게 하나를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교회에 한 발짝으로 드나들었던 우리 아무런 상관없는 그 사람들을 과연 우리 교회가 환대했는가? 내 인생에 찾아 들어오는 사람들을 내가 환대하고 있는가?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처럼 환대하지 않는 시대에 에덴교회가 두 팔 벌려서 환대한다 그러면 여러분 금방 우리 교회는 좋은 소문 날 겁니다. 우리 은퇴 목사님이 교회가 부흥하려면 저한테 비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교회가 소문이 잘 나야 된다는 겁니다. 뭐라고요? 소문이 잘 나는데, 아, 에덴교회는 목사님이 영화배우처럼 생겼어. 그런 거짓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는 바로 오늘 이 요한 삼서의 말씀처럼 뭐라고요? 진리와 사랑을 따라 살아가면 환대의 교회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거 압니다. 하지만 그것을 해야 주님이 기뻐하시고 진리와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증거가 우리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세상 사람들이 야, 에덴교회는 참 제자된 공동체구나 라고 하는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들을 힘들어도 서로를 환대할 수 있고 극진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 넉넉한 그리스도인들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겠습니다.